맘 아파서 앞으로 어떻게 보냐는 댓글이 달리는 중이라고? 월드 오브 스우파는 세계적인 댄서들이 참가하며 상대적으로 해외에서의 활동과 인지도가 부족한 한국팀 범접의 짠내나는 이야기 속에 스스로를 돌+I라 부르며 한국팀의 활력을 불어넣는 가비의 돌+I 모먼트가 눈길을 사로잡았다.
일단 첫 번째 기세가 제일 중요해요.
私はカビです。
본인보다 17살이나 어린 에이지스쿼드의 막내 알리아에게 틱토커라 조롱받고 1대1 배틀에서 알려줄게를 시전하며 배틀에 돌입했지만 알리아의 오바와 아이키의 흥분으로 3대0으로 완패한 아이키. 로얄 패밀리 함즈와 효진초이의 배틀은 2대1로 한국이 패하며 그마저도 통편집. 모티브의 리더 말리와 스우파1 우승의 주역이자 한국팀 범접의 리더인 허니제이의 배틀 또한 3대0으로 완패를 이어가던 중 범접의 가비가 힐을 신고 조금은 쑥스러운 듯 무대를 빙그르르 돌면서 기존에 우리가 알던 가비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등장으로 모두의 시선을 한몸에 받았는데, 역시나 배틀이 시작되자 스우파1에서도 보여줬던 출연자 저지할 것 없이 모두의 혼을 쏙 빼넣는 기세로 당당히 1승을 거머쥐며 같은 편에게도 이 구역의 미친 자 취급을 받는 가비.
이번엔 진짜 보여줘야겠다. 나를. 또라이인데 나.
하지만 이런 가비마저도 눈물을 흘리는 예고편이 방송되자 한국팀의 활력을 불어넣어주며 정신적 지주 같은 가비마저 무너지면 어떡하냐고.